함수 에프엑스는 이분의 일 엑스제곱 더하기 a인데 얘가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데만 보기로 했으니까 요 함수는 증가하는 함수가 되시고요. 그 역함수 지엑스에 대해서 방정식 원래 f함수와 f역함수가 여기서 실근을 갖는다는 소리는 얘가 교점을 갖는다 이 소리가 되겠죠. 그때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하셨어요. 자, 먼저 얘가 증가하는 함수, 얘가 x고 얘를 y라고 한다면 아무렇게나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요거를 선생님은 에프엑스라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f 역함수는 얘네들을 y는 x에다가 대칭을 시킨 거예요. 그럼 얘가 y는 x라고 한다면 얘의 역함수는 이거의 y는 x의 대칭이니까 요렇게 돼서 요렇게 되는 게 f의 역함수가 됩니다. 그럼 문제는 얘가 f함수와 역함수가 실근. 그럼 여기서는 여기와 여기 이게 지금 교점을 갖도록 된 거예요. 이런 거 이 교점을 갖도록 하는 a 값의 범위를 구해주라는 건데, 자, 이쪽에서 되게 중요한 게, 자, f 함수와 f 역함수의 교점은요, 얘가 에프엑스 함수와 얘가 y는 엑스와의 교점과 똑같습니다. 얘네들은 요 에프엑스 함수가 증가할 때는 다 이런 모양이 나오세요. 그래서 이 에프엑스와 요 역함수의 교점을 구하라고 할 때는 이 역함수를 직접 구해서 f함수랑 역함수의 교점을 찾는 게 아니라 그냥 에프엑스는 x야 이렇게 해놓고 얘네들의 교점을 구하시면 됩니다. 즉 여기 문제에서도요. 얘가 이분의 일 엑스제곱 더하기 a는 x야 이렇게 하고 얘가 실근을 갖도록 하는 거니까 얘 판별식 써서 얘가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쓰시면 되겠죠. 그럼 얘를 양변에 이 곱해서 정리를 해보면 얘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이에이는 영이 나오시고요. 자, 얘 사분의 d로 쓸게요. 사분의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쓸 겁니다. 그럼 일 마이너스 이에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쪽에서 마이너스 이에이는 마이너스 일이고 그럼 a의 값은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이 문제의 답이 되겠습니다.